안녕하세요. 일산에서 기타 쉽게 알려주는 남자 오브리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pentatonic과 키에 대한 개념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가 이제 키는 열두 키가 있습니다. 보통. 그래서 C키, 뭐 D키, E키, F키 이렇게 있는데, 실제적으로 이제 우리가 음악을 하지 않는 분들은 이 키가 뭐 어떤 개념인지도 모르고, 어, 또 이제 열두 키가 있다라는 것 자체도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죠. 어, 근데 이제 쉽게 생각하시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같은 노래, 학교 종이 땡땡땡이라는 노래를 열두 키로 바꿀 수 있다는 얘기인데, 무슨 말이냐? 우리가 노래방에 가면은, 음, 노래방에 가면은 어떤 노래를 부르는데 엄청 이제 높잖아요. 막 삑사리가 나고. 그럴 때 키를 좀 낮춰 이래갖고 뭐 마이너스 버튼 두 개 띵띵 누르면 키가 내려가잖아요. 그때 이제 키가 바뀐 건데, 만약에 노래가 뭐 예를 들어서 G키였다. 근데 키를 딱딱 내렸다 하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F키로 내려간다든가 이런 식으로 어, 키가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C키, C샵 키, D키, D샵 키, E키, E키 다음엔 또 F키거든요. F, F샵, G 이렇게 하다 보면 열두 키가 돼요. 어, 그래서 이제 키가 바뀌는데, 어, 우리가 이제 어떤 가요라든지 어떤 노래를 치다 보면 다양한 키가 있거든요. 어떨 때는 C키도 있고 G키도 있고 A키도 있고 뭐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키에 대한 개념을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A 코드 곡, 뭐 D 코드, C 코드 곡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키는 어, C키 안에 F 코드가 들어가고 G 코드도 들어가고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코드와 키를 좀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C 키에는 뭐 C, 그 다음 D 마이너 코드, E 마이너 코드, 어, F 코드, G 코드, A 마이너 코드, B 마이너 플랫, 마이너 세븐 플랫 파이브 이런 코드들이 이제 C키에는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가는데 이걸 패밀리 코드라고 하는 거죠. 여튼 간에 이제 키와 코드를 구분해야 된다는 정도만 일단 알아두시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C키 곡이잖아요. C키 곡에서는 어, 보통은 C major 어, pentatonic 또는 A minor pentatonic을 쓰는데, 어, 대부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어, 우리가 이 지판에서 C major 스케일로 피아노처럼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 이렇게 있는 거지. 이제 C major에 어떤 아무것도 붙지 않는 거, 이걸 피, 이제 피아노로 따지면 그냥 이 기타 자체예요.
그럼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 이거를 어, 어떻게 보면 악보 그대로 이제 아무것도 조표가 붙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치는데, 만약에 F키다 이러면은 어 아니 G키로 G키로 예를 들게요. G키다 이렇게 생각하면 어 파에다가 샵 하나만 붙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어 pentatonic을 어, 예를 들어 A minor pentatonic 여기 있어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파도 나오지도 않네요. 미, 솔인데 어, 파에다가 샵을 붙여갖고 처리하면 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이걸 마치 에, C major pentatonic을 마치 어, C major 스케일에다가 파, 이제 예를 들어서 G키면 파샵이 되니까 파샵만 뭔가 추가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예를 들어 C major pentatonic으로 모든 키를 그냥 뭐 샵 처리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pentatonic 스케일로 오브리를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동도법으로 한다는 얘기거든요. 이동도법으로 오브리, 즉 애드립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C major pentatonic과 A minor pentatonic은 이 같은 음을 쓰기 때문에 어, major C major는 A minor다 이렇게 외우라고 저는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대부분 여기까지는 외우셨더라고요. A minor pentatonic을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자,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이 A minor pentatonic은 뭐와 나란한 조냐 이렇게 물으면 어, 나란한 조가 뭔가요? 이렇게 하면 그 키를 같이 쓰는 키를 나란한 조라고 하는데 어, C major와 나란한 조입니다. 이렇게 그거는 잘 하시더라고요. 어느 정도 뭐 기타에 대해서 조금 공부하신 분은 뭐 이렇게 라, 도, 라하고 도는 어, 같은 이 맥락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찾는 방법은 A minor pentatonic을 이렇게 칠 때 여기서 어, 요 부분 검지 손가락에 있는 거는 A minor penta의 A를 상징하고 이 끝에 있는 거는 에, C major의 도를 상징한다 이렇게 외우거든요, 저는. 그러면 이제 이제 D키가 되면 이제 어떻게 쳐야 되는가, 요거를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D키는 D키도 여기서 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 아니면 D를 찾아 또 A, B, C, D, D키를 찾아 여기서 치면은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냐면 어, D키는 일종의 예, 나란한 조로 따지면 B minor pentatonic을 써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요렇게 해서 두 칸을 옮기면 여기가 B minor예요. B minor. 그리고 여기가 B minor pentatonic을 어떻게 보면 A minor pentatonic에선 이동도법을 한 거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가 B음이 이 minor pentatonic의 기준이 되고, 여기는 새끼손가락은 B, B, C, C 샵 D가 되니까 여기는 D, D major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D major 곡을 할 때는 B minor pentatonic을 쓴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만약에 G 키를 하게 된다 하면은 이제 G 키는 어, E minor pentatonic이거든요. 그래서 어, G major pentatonic이기도 하지만 E minor pentatonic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 E를 찾아서 E minor pentatonic을 쓰면 돼요. 아니면 이제 G major pentatonic도 사실 E minor pentatonic과 같기 때문에 그냥 minor pentatonic 하나만 외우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제 키 찾는 방법은 이제 이렇게 따지면 돼요. F minor, F minor 키가 있으면 여기서 하면 되고요. A, F minor 키를 나란한 조로 생각하면 여기 새끼손가락에 있는 A 플랫 major pentatonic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자, 여기서 F 샵 minor pentatonic이에요. 요거는 다 이거는 일 번 폼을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F 샵 minor pentatonic의 나란한 조는 여기 새끼손가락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A음이기 때문에 A major pentatonic이기도 해요. 요게. 그래서 A키 곡을 만났을 때 F 샵 minor pentatonic으로 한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B키. 자, B major 곡은 여기 G 샵 minor pentatonic이다. 이렇게 외우면 좀 쉽죠. 그 다음에 여기는 C, C는 A minor, 여기 A minor 걸쳐졌죠. A minor pentatonic. 그 다음에 요 D로 옮기면 이쪽 손은 이제 요 음이 B가 되거든요. 그래서 D는 B minor pentatonic이다. 요렇게 이제 외우시는 것이 가장 초보자들이 하는 거예요. 어, 이제 나란한 조를 그냥 바로 할 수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E 키는 뭐냐 이러면 C 샵 minor pentatonic, F 키는 뭐지? D minor pentatonic. 요렇게 이 표가 있거든요. 이 표를 보고 바로 해야지, 이거를 새끼손가락으로 계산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아직은 <laughs> 바로바로 들어와야 되는데 바로 안 들어오니까 이렇게라도 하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요거는 하나밖에 못 하잖아요. 결국은 이제 다섯 개의 폼을 우리가 다 해야지 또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A minor pentatonic을 요게 A minor pentatonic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일 번형인데 어, 이제 기타에서는 이제 요게 다섯 가지 폼이 나와요. 여기는 오 번 폼이거든요. 근데 잘 보면 오 번 폼과 일 번 폼이 엄청 다른 거 아니에요. 사실은 오 번 폼이나 일 번 폼이 같은 음이거든요. 예를 들면 일 번 폼을 한번 볼게요. 솔라, 도레, 미, 솔, 라, 도죠. 그러면 이게 솔라, 도레 옆으로 일 번 폼으로 가요. 솔, 라, 도. 그러니까 솔라, 도레, 미, 솔, 라, 도, 솔라, 도레, 여기서 미, 솔, 라, 도, 솔라, 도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솔라, 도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그러니까 오 번 pentatonic을 밑으로 완전히 내려갈래, 아니면 오 번 pentatonic을 밑으로 안 가고 요것만 쓰고 같은 의미인데 옆으로 갈래, 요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pentatonic이 한 블록만 쓰여진다라고 생각하면은 여러분들의 연주의 확장성이 상당히 떨어져요. 그래서 요건 오 번 폼이고 이건 일 번 폼이고 이게 각자 따로 어떻게 쓰나요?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저도 옛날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러지 말고 이 오 번 폼이나 일 번 폼이나 이 번 폼이나 사실은 같은 음들을 옆으로 이제 가느냐, 이제 이렇게 설명하면 되겠네요. 도레미파 솔라 시 도로 갈래, 아니면 어, 도레 도레 미파 솔라 시 도로 갈래, 요 느낌이에요. 미파 솔라 시 도나 도레 미파 솔라 시 도나 같은 의미라는 거거든요, 기타 지판상에서. 그래서 pentatonic을 요렇게 내려갈래, 아니면 요렇게 내려갈래, 아니면 요렇게 내려갈래, 이 차이예요. 그래서 이제 옆으로 펼치는 것이 결국은 요거 한, 하나에 불과하다라는 개념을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이 pentatonic을 좀 쉽게 어, 너무 어려운 개념으로 안 다룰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장 기준이 되는 이 일 번 폼을, 예를 들어 여기가 A minor 겸 C major pentatonic이잖아요. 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 G minor 키를 만났으면 G minor 키에서도 이제 요 G minor나 B flat major 키에서 요걸 쓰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음, 이렇게 요렇게만 끝내는 것이 아니고 요쪽에서 내려가서 이게 G minor pentatonic을 쭉 이제 하나로 한 거구나, 이런 개념으로 생각한다 보면은 이게 한 블록만 쓴다는 게 아니고 아, 여러 가지 이렇게 블록을 왔다리 갔다리 하는 정도는 돼야지 pentatonic을 가지고 놀 수 있겠구나라는 어, 결론까지 이르게 됩니다. 어, 다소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것이 좀 이해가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키를 찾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분도 있고, pentatonic의 개념을 마치 별나라 달나라에서 뭐 이렇게 다 따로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제 조금 개념이라도 오늘 좀 잡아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됐고요. 이 pentatonic 표라든지 이런 것들 이어지는 거는 저희 오브리 교본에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은 요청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